힙합하는 언니. 스사 찍는다고 아는 언니가 돈 꺼냈는데 이 언니 힙합하나 봐. 말 시키지 마. 나 마감할 거야. 내가 오늘 이거 못 끝내면 사람 이다 여전히. 왜냐면 천부인권은 태어나면서부터 당연히 주어지는 법률이나 믿음보다 앞선 보편적 선험적 권리이기 때문이다. 나 대전인인데 성심당 가서 식빵 하나 트레이에 담고 계산 기다리고 있으니까 내 뒤에 줄 서 계시던 여자분이 대전 분이신가 봐요. 트레이에서 여유가 보여요. 이러셔서 진짜 개빵 터짐. 여자분 트레이 봤는데 거의 뭐 신의 뷔페짤. 아니, 독립영화 대사특. 두 남녀 담배를 피운다. 영희 밥 먹었니? 예. 아, 선배는요? 아, 나 먹었지. 요 앞에서. 청국장이랑. 청국장 참 웃겨요. 아니, 청국장이 뭐가 웃겨? 아니, 그냥 가만히 생각하면 웃겨요. 이게 독립영화예요? <laughs> 뭔 느낌인지는 알겠어. 이 사람 너무 좋음, 너무 해맑고 힘도 엄청 세. 아보카도 원래 이렇게 씨가 많은가? 아니, 어떻게 썰었대? 겁나 딱딱한데 이거? 감성 할부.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? 모든 계절에. 모든 계절에 걸쳐 할부를 갚아낼게요. 12개월 동안 갚겠다는 뜻. 똑같은 말인데 왜 이렇게 멋있지? <laughs> 인수분해. 인수 화 풀어. 인수 이제 행복해. 아이씨. 삶에 도움이 되는 유용한 생활 팁들. 한국도로공사 꿀팁. 도로공사 1588 두로공사로 출발 도착순으로 문자 보내면 대략 30초 후에 노선 안내랑 교통상황 문자 옴. 그냥 내비 찍으면은 알아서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요즘엔 실시간으로? 왜 이렇게 문자로 해야 되는 건데? 똥 안 나올 때 꿀팁. 오른쪽 아랫배를 마사지해줌. 배꼽 주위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듯 마사지해줌. 명치에서 양쪽 갈비뼈 방향으로 손가락을 이용해 누르면서 훑음. 똥이 안 나올 수가 없겠다. 이거 그림만 보면. <laughs> 손바닥으로 배 전체를 흔들어줌. 진짜 개놀랬다. 아이스크림이 담겨져 있는 저 분홍색 판도 먹는 초콜릿이야. 세상이 날 두고 거짓말 치나? 중간에 아이스크림을 올려놓는 판 같은 게 있었는데 초콜릿이었습니다. 근데 이런 초콜릿 특 졸라 맛없음. 굳이, 굳이 안 먹어. 존맛탱 짜파게티 레시피. 파를 볶아. 그 다음에 채로 파와 기름을 걸러. 짜파게티를 끓여서 분말 스프랑 아까 만든 파기름을 넣어. 그리고 고춧가루를 넣고 약불에 볶아. 남은 파기름으로 반숙 후라이 해서 얹어 먹어. 그 라면이라는 게 신속하게 먹으려고 끓이는 거 아니야? 아니 뭐. <laughs> 오늘의 생활 팁. 라면 봉지에 조리의 사진에 계란이 있냐 없냐는 실제로 제조사에서 의도한 바에 따라 계란을 넣어야 더 맛있는지 안 넣어야 맛있는지를 나타낸다. 신라면은 안 넣는 게 맛있고 안성탕면은 넣는 게 맛있다는 뜻이에요? 그 뇌피셜 아니에요 이것도? <laughs> 아, 내가 의심이 너무 많은가? 아니 농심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? 디스플레이가 트위터면은 <laughs> 믿을 수가 없어. 길을 걷다가 모르는 강아지가 나한테 올 때. 어허, 안 돼! 되는데. <laughs> 아, 뭔지 알아 이거. 나도 이러는데. 원형적 사고 부탁드려요. 아이고 씨. 이게 어떻게 원형적 사고가 가능해 이 상황에서? 우리 집 아니잖아. 뒤에 이모티콘이 덜 받는다고요? 아, <laughs> 웃기네. 원시 스팀 오락실이잖아. 원시 스팀 라이브러리, 원시 DLC, 원시 스팀 월렛, 원시 스팀 머니, 원시 매크로. <laughs> 아, 이게 뭐냐면요, 이 자의 탄성을 이용해서 이 연타를 할 수가 있는 거야, 버튼을. 하면은. <laughs> 원시 무료 주말 플레이, 원시 랜섬웨어. 아, 삥 뜯는 형들 많았지 오락실에. 브로커리 <laughs> 1,000원, 브로쿠리 한 개 1,000원. 근데 왜 이렇게 싸? 브로쿠리 한 개 제주도 거 1,000원, 블로캐리 2,000원, 보리꼬리 2,000원. 보리꼬리 귀엽네. 국산 브로커, 아니 브로커는 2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야? 무를 얇게 썰면 안 되는 이유. 근데 이거 무 같은 경우는 돼지고기랑 만약 같이 먹을 때는 얇게 썰면은 안 됩니다. 무슬림은 돼지고기를 못 먹어요. <laughs> 한국 비누는 100% 끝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무슨 얘기야? 다른 나라 비누는 뼈 있냐? <laughs> 아이씨. 그러게?
어, 나왔다. 헉, 온다, 온다. 응?
이거 봐, 귀엽지?
헉, 뭐야 이게? 어느 종이야?
좀.
이거는 푸들이야, 푸들.
아, 푸들이구나.
이거 봐, 이거 봐.
아, 어떡해. 여자애야, 완전.
아이씨.
뭐 하는 거지? 뭐 하는 거야? 응? 손.
우와.
닌텐도 3DS, 닌텐독스 플러스 캣.